시편 백십일 장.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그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그것을 생각하는도다. 그의 행사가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가 기이한 일을 사람들에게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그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 백성에게 그 행사의 능력을 알리사 열방의 기업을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공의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직으로 행하신 바로다. 그가 그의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시편 백십이 장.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히 여기며 의로운 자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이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견고하도다. 그의 마음이 굳게 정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의 대적 보기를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며 소멸되리니 악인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시편 백십삼 장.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 위에 높으시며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방백들과 함께 그의 백성의 방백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잉태하지 못하던 여인으로 집에 거하게 하사 자녀의 즐거운 어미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사 장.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언덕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놀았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미며 산들아, 너희가 숫양들 같이 뛰놈은 어찌미며 작은 언덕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놈은 어찌미냐. 땅이여, 너는 주 앞에서 떨지어다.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시편 백십오 장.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이방으로 하여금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시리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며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다니지 못하며 그들의 목구멍에는 아무 소리도 없도다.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여 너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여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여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리니 이스라엘 집에도 아론 집에도 복을 주시리로다. 그는 작은 자와 큰 자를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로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인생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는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무덤에 내려가는 자는 아무도 그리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육 장. 내가 여호와를 사랑하나니 이는 그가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이로다. 그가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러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여, 나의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보호하시며 내가 낮아졌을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셨도다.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할 때 이르기를 나는 믿었다 하였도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모든 사람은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모든 백성 앞에서 여호와께 나의 서원을 갚으리로다. 성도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하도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종이오며 주의 여종의 아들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여호와의 전뜰 예루살렘 너희 중에서 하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칠 장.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팔 장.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론의 집은 이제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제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낫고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모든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싸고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올랐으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의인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셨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하게 징계하셨으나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비추셨으니 제물의 줄을 매고 제단 뿔에 이르기까지 나아갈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십구 장. 행위가 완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며 주의 길에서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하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다. 어찌하여 청년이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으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찬송을 받으실 이시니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를 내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주의 법도를 작은 일에도 잊지 아니하리다. 내가 주의 법을 사랑함으로 그 율법을 작은 일에도 묵상하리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내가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법은 나의 노래가 되었으며 주의 말씀으로 나는 소망하나이다. 내가 환난 중에 주의 말씀을 기억하였사오니 이것이 나의 위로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나이다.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을 행하리다. 주의 율례를 지키며 주의 증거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명령들을 지키며 그 앞에서 행하리다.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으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주의 말씀은 꿀보다 내게 달고 금보다 귀하나이다. 주의 법도를 깨달음으로 내가 모든 거짓 길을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의 요약은 진리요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는 영원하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주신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은 나의 노래가 되었으며 밤에도 주의 이름을 기억하리이다. 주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나는 주의 법도를 묵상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이요 나의 위로니이다. 시편 백이십 장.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지소서. 너 속이는 혀여, 내게 무엇을 주며 무엇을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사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나는 화평을 원하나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